지니와 강이가 패밀리 뮤지컬 헤이지니 럭키강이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 코엑스 오디토리엄에서 함께해요. 안녕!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 엘사, 오늘은 지니 엘사가 소피아와 함께 하나, 둘, 셋, 찌리찌리 텔레파시 challenge를 해볼 거예요.
소피아예요.
Sofia 준비됐나요?
그럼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오늘은 지니 엘사가 소피아 공주와 함께 찌리찌리 텔레파시 challenge를 해볼 건데, 자, 순서 정하기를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지니가 강이에게도 지고 소피아 공주에게도 가위바위보를 졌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아이템을 주세요. 우와! 첫 번째는 뭔가 과자. 우와, 디즈니 공주 과자도 있네.
우와.
세상에나, 얘는 와플이고 얘는 블럭이죠. 자, 이 셋 중에서 소피아 공주가 이겼으니까 소피아 공주가 고르는 거를 지니 엘사가 맞추는 거예요. 소피아 공주야, 너는 무엇을 고를 거야?
텔레파시를 보내볼까?
텔레파시?
찌리찌리.
찌리찌리. 음, 소피아 공주는 이거? 왠지 이거 같죠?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선택을 해볼게요. 공주님.
알겠어요.
하나, 둘, 셋! 아! <laughs> 아니, 세상에나, 왜 공주를 안 고른 거죠?
나는?
소피아 공주는 공주가 아닌가 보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네. 자, 드디어 두 번째예요, 친구들. 우와! 앞에 보면은 공주들이 끼는 장갑이 장갑이 다가 아닌 것 같죠? 자, 그럼 고르기 전에 어떤 게 예쁜지 한번 우리 착용을 해볼까요?
좋아요.
지니는 먼저. 어, 근데 뭔가 지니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걸 껴보는 거야. 세상에나. 공주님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오, 나쁘지 않아. 세상에나. 응? 응?
그 다음에 이쪽은 뭔가 뭐라고요, 여러분?
티도 안 나.
아, 뭐라고요?
다시, 다시 해보려고요.
이게 무슨 일이죠? 와칸다 포레버.
네?
<laughs> 지니 엘사는 골랐어요. 어떻게 소피아 공주님 엘사가 텔레파시 한번 보내볼까요?
한번 받아볼까요?
Let it go! 갔나요?
아, <laughs> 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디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Nope.
아, 소피아 공주님. 무슨 일이에요?
아,
엘사 공주, 엘사 장갑이잖아요, 이거는.
다 됐나요?
어때?
오, 예쁜데?
엄청 예쁘지? 소피아 공주님은 장갑 없죠?
없어도 돼요.
자, 다음 세 번째예요. 자, 이번에는 소피아 공주님이 고르는 거예요. 앞에 예쁜 것들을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음, 마음에 드는 게 있네요.
아, 있다고요?
마음에 드는 것들을 한 번씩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오, 이건 제 거네요.
왕관이 있는데 이렇게 할까?
뭔가 이상한 것 같죠?
아름다운 밤이에요.
밤이에요?
아, 낮이에요? <laughs>
그럼 텔레파시를 한번 보내볼까요?
자, 찌릿찌릿
어디서 오는 거죠? <laughs> 아, 여기서.
찌릿찌릿. 지니 엘사를 알 것 같아요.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세상에나!
자, 그럼 어디 한번 우리 우리 공주님 서로 써주게 해요.
오, 좋은 생각이에요.
자, 공주님 왕관 벗겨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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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이요.
쪼르릉. 자, 눈 감으시고요.
눈 감아야 되나요?
네, 예쁘게 해드릴게요. 음, 예쁘다. 음, 세상에나. 지니 엘사도 이렇게 예쁜가요? 소피아 공주 너무 예쁜데?
진짜죠?
자, 박수! 자, 현재 스코어 이 대 일입니다. 마녀 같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누구의 턴이냐?
자, 먼저 첫 번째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음, 시크릿 쥬쥬의 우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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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 어떻게 알았어요?
샤샤!
아, 써있군요. <laughs> 자, 요거는 굉장히 특이하게도 여기 앞에 버튼을 누르면 불이 들어와요, 친구들.
버튼이 어딨죠?
엄청 엄청 예쁘죠? 자, 하지만 끼면은 이렇게 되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런 반지들이 들어있죠. 자, 그러면 이 세 개 중에서 지니 엘사는 골랐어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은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와! 세상에나! 말도 안 돼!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어요, 공주님?
텔레파시를 받았어요.
보낸 적이 없는데 희한하죠?
인피니티 스톤처럼. 자, 이렇게 해서 아름다운 반지가 껴졌죠. 자, 이렇게 해서 반지를 착용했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박수!
자, 친구들 아쉽지만 이번에는 마지막이에요. 또 공주하면 빠질 수 없는 요술봉들인데 세상에나 뭐임? 뭐야? 셀카봉이네. 아니 이렇게 하면은 소피아 공주랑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소피아 여기 봐요. 오! 어머! 얘는 지니가 본 것 중에 가장 작은 오, 요술봉이에요. 지니의 손만 하죠? 이거의 기능은? 소리가 나죠? 친구들 들어볼래요? 끝이에요? 이건 뭐 시크릿 파워? 아, 시크릿 치즈 건가 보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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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뭐야? 뭐죠? 뭐야? 우와! 비누방울 나와! 그럼 같이 동시에 돼? 우와! 좋았어. 그래서 공주님 고르셨나요? 그래서 우리 소피아 공주님이랑 지니 엘사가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와!
후후!
지니 엘사가 소피아 공주랑 통했죠, 친구들?
통했죠?
오, 또
이렇게 해서 지니가 이겼어요.
상관없어요.
상관없대요. <laughs> 소피아가 이상하죠? <laughs> 무슨 일이죠? 소피아 공주님?